여러분 안녕하세요. 당뇨 알아야 낫는다 민정입니다. 최근 기사를 보니까요. 우리나라 십 대에서 이십 대 청소년과 젊은 성인층의 당화혈색소 수치가 미국의 비슷한 연령층보다 월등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열 명 중 한 명은 당뇨 전 단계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갈수록 당뇨 발병 연령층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기사를 실제로 접하다 보니 그 심각성이 더욱 와닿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떻게 예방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치료법을 선택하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저희와 함께 그 고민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송 보시면서 궁금증이나 나의, 나의 당뇨 이야기가 있으시면요. 전화나 문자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전화는 공이 삼일팔 이이칠오, 삼일팔 이이칠오고요. 문자는 샵 삼칠칠이 번 활짝 열어놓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저희에게 좋은 정보 함께 이야기 나눌 최수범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교수님, 앞서서 우리나라 당뇨 발병 연령층이 갈수록 낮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당뇨에 관해서 차근차근 근본부터 살펴보아야 할 것 같은데요.
네.
당뇨병 어떤 병입니까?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어, 당뇨병 그냥 혈당만 높아지는 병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 근데 혈당이 왜 높아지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 원인을 알아야지 당뇨병을 어, 완전히 어, 좋게 만들 수가 있겠죠. 한번 그림을 보시죠. 당뇨병은 음식을 어떻게 먹냐와 관계가 있긴 있습니다. 왜 음식 먹는 이유는 몸의 힘과 살이 되기 위해서 먹는 것이죠. 그래서 음식을 먹으면 소화기가 소화가 돼가지고 어, 피 속으로 포도당을, 포도당 상태로 들어오게 되죠. 포도당 아미노산 들어오게 되는데 이 포도당이라는 것이 바로 혈당치죠. 이 포도당은 우리 몸의 연료입니다. 연료, 열, 그 에너지만 연료인데 그 피해만 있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췌장에서 나오는 인슐린에 의해서 피 속의 포도당이 몸에 있는 세포로 들어가서 힘을, 힘을 만들고 또 우리 몸 자신을 만들게 돼요. 영양이니까요. 근데 당뇨병은 어떤 병이냐면 다른 데가 잘못된 게 아니고 비정상적으로 췌장에서 인슐린이 적게 나와서 인슐린이 아주 적게 나오거나 아주 안 나오고 되면은 동화작용이 적어지거나 안 나오, 안, 못하게 되니까 피 속에 들어온 포도당을 우리 몸의 세포에서 사용할 수 없게 되죠. 그래서 사용할 수 없게 되니까 어떻게 보면 첫째는 피 속에 포도당을 사용 안 했으니까 어, 사용 안 해서 남아서 고혈당이 돼요. 혈당 높아져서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되고, 또 우리 몸에는 에너지원이 공급 안 되고 영양이 공급 안 되니까 힘도 빠지고, 힘 빠지면은 옆, 옆에 있는 살을 또 아, 녹여가지고 포도당을 먹고, 먹고 사니까 옆에 있는 세포가 우리 살이 빠지게 되고 영양 실조가 와서 우리 몸의 신장, 뭐 콩팥, 어, 신경 등등 여러 몸에 어, 몸을 망가뜨려서 합병증 와서 사망이 되는 병이 당뇨병이라는 병이죠.
네.
네, 교수님, 그러니까 췌장에 이상이 생긴 병이 당뇨병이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그렇죠.
정상인의 췌장과 당뇨 환자들의 췌장을 비교해 본다면 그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 당뇨병에 대한 원인을 잘 알아야 되는데, 어, 전 세계 학술대에서도 보면은, 어, 제 책에서 보면 한번 그림을 보시죠. 정상인의 경우에는 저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것이, 아, 내분비 췌장입니다. 거기서 인슐린 만든 세포가 나오죠. 그런데 당뇨병 환자로 사망한 사람의 췌장을 현미경 사진 보면은 저렇게 망가져 있어요. 당뇨병 때문에. 그래서 아, 췌장에 많이 파괴돼 있구나. 그래서 인슐린 나온 양이 적구나 알 수가 있죠. 바로 저 차이 때문에 당뇨병 같은 병이 생기게 된 거죠. 원인을 잘 알아야 치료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런데 한 번 망가진 췌장은 다시 회복하기가 어렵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은 완치가 불가능하고 평생 관리해야 된다 이렇게들 알고 있는데요. 교수님께서는 아니다, 췌장도 분명히 회복이 가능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럼요. 아, 그 이유는 뭐 전 세계적으로 옛날 치료는 췌장을 전혀 망가뜨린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당뇨병 안 낫는다, 혹은 또 당뇨병은 뭐 고질병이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 의사 선생님도 계시지만은 또 새로운, 어, 학설이 아니라 새로운 관찰이나 과학에 의하면은 췌장 회복된다는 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 그 이유는 뭐냐, 새로운 치료 방법이 개발돼서 그렇죠. 한번 그래프로 보시죠. 이천십 년도 유럽 당뇨병 학회에, 어, 발표된 것인데 인공췌장기 치료로 했더니, 어, 췌장에서 인슐린 나온 양이 매번 증가합니다. 같은 오백 칼로리를 줬어도, 킬로칼로리를 줬어도, 그다음 다음에서 정상화돼서 이때까지 뭐 당뇨병은 정말 불치병이다 이렇게 생각했지만은, 어, 이제부터 많이 바뀌어졌죠. 많은 의사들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췌장 기능이 좀 회복한다는, 회복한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 있고요. 다음 슬라이드 보시죠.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은 이 슬라이드는 어, 미, 미국의 제이의 전문학술 란셋에 이천팔 년 오월 이십사일 날 발표한 것인데 중국 광성 중산 의대 연구팀이 발표한 것입니다. 어, 제가 거기 가서 강의도 하고 그다음부터 저런 일이 일어났다고, 어, 저, 그, 우리는 알고 있는데요. 보면은, 어, 치료 직전에는 췌장에서 인슐린이 거의 안 나왔는데 일 년 동안 인공췌장 치료했더니 췌장이 굉장히 회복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인공췌장 치료하면은 췌장의 기능이 회복하는구나 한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 있죠. 아직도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모르고 있는 분도 계시지만은 제가 있다는 것은 아주 잘 알려진 사실이라서, 어, 인공췌장 치료나 이런 치료 방법을 하면은 췌장 기능이 회복한다는 건 아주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네, 인공췌장기 치료에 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고 계신데요. 어떤 치료법인지 더욱 궁금합니다. 인공췌장기 치료, 어떤 원리의 어떤 치료법입니까?
예, 그, 저, 뭐야, 췌장이 망가졌으니까 보조 췌장을 다는 거죠. 밖에다가 수술하는 것도 아니고 간단히 달 수 있는데 한번 그림을 보시죠. 이렇게, 이렇게 작은 한 오십오 그램짜리 달걀 무게 정도 되는, 어, 기계를 달고 거기서, 어, 가장 가는 바늘로 피부에 꽂혀 있죠. 이건 뭐 수술이나 시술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꽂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저 기계가 무슨 일을 하느냐? 다음 슬라이드 보시죠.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요. 인슐린이 나오는 것이 어, 식사 때마다 굉장히 많이, 한 열 배 좀 올라가죠. 점심 저녁 올라가는데 당뇨병은 췌장이 아까처럼 망가져 있으니까 인슐린이 적게밖에 안 나와서 뭐 물건, 뭐, 뭐 이렇게 당뇨병 때문에 고생하고 망막증 오고 합병증 오는데 인공췌장치는 췌장과 같이 바깥에 있지만은 췌장과 같이 인슐린을 정상체가 똑같이 식사 때 많이 넣고 또 기초도 들어가게 해서 어, 리듬을 맞춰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정상 췌장에 있는 것과 똑같은 상태가 되는 그런 기계를 말합니다.
네, 그러니까 기존 치료법과 인공췌장기 치료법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바로 이 췌장의 기능을 회복시켜준다, 여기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실제로 췌장의 기능이 좋아진 사례가 있다고요?
예, 예. 그 이제 인공췌장기 치료하는 여러 환자들이 있으니까 한번 그림, 그림 보시죠. 이 환자는 오십 세 여자 환자인데 먹는 약을 계속 치료했어요. 어? 그런데 좀, 어, 점점 나빠지니까 아, 인공췌장 치료를 하겠다. 그래서 먹는 약을 안 먹고 인공췌장 치료 바꿨더니 당화혈색소가 육 점 팔, 육 점 사, 육 점 삼까지 떨어졌죠. 그리고 채, 그때마다 췌장기는 얼마나 좋았나 봤더니 어, 오 나오다가 육 나오다가 칠 점 육까지 올라가게 된 거죠. 그 췌장이 회복하는 걸 알 수 있고, 이 환자의 경우에는 이 년 동안 이런 치료를 했다. 이 년 후부터는 아무 치료 않고 약도 먹지 않고 식이요법도 안 하는데도 혈당이 정상화되는 이걸 관해 현상, 일시적인, 어, 아무 치료 않은 상태를 관해 현상이라고 합니다. 물론 계속될 수 있죠. 그런 현상이 나타나서 그 원인은 채, 당뇨병 원인이 없어졌다. 이 췌장이 회복했다는 것이 증명되어 있는 것입니다.
네, 방금 보신 사례들은 결과가 좋아진 사례들입니다. 환자분의 나이나 상태, 평소 질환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당뇨 알아야 낫는다 전화와 문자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전화는 공이 삼일팔 이이칠오, 삼일팔 이이칠오고요. 문자는 샵 삼칠칠이 번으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실제로 인공췌장기 치료 중이신 분을 만나보고 왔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경기도 화성시. 오늘의 주인공이 이곳에 있다는데요. 바로 직장생활 이십 년 차인 노재경 씨. 평범한 직장생활을 하던 노재경 씨의 일상이 달라지기 시작한 건 일 년 전부터라고 합니다.
당뇨 확정을 받았어요. 그 칠 점 이인가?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 그래가지고 그래서 당뇨약을 먹기 위해서 다시 한 두 달간 있다가 병원에 가니까 당화혈색소가 칠 점 구. 어, 예. 근데 칠 점 구가 나와가지고, 어, 약을 먹었, 약을 먹기 시작했지.
워낙 당뇨 가족력이 있던 터라 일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받아왔는데요.
막상 당뇨 판정을 받고 나니까 두려움이 커졌습니다.
약을 한 두 달 정도 먹었어요. 그러다가 한참 바쁘고 우리가 이제 포도를 갖다 막 이렇게 출하는 시기에 포도를 먹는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람이 피곤하잖아요. 엄청난 피곤함을 느끼는데 어, 이루 말할 수 없더라고요. 야, 이렇게 살다가는 내가 <laughs> 어떻게 잘못되었다. 약을 먹더라도 관리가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혈당 관리부터 어려움을 느꼈다는 노재경 씨. 무엇보다 극심한 피로는 그를 더욱 불안하게 했는데요. 당뇨 판정을 받고 난 뒤 고작 일 년 만에 급속도로 건강에 이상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황반변성까지 시작됐다는 진단을 받고서 큰 결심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어, 점점 이게 안 되더라고요. 오줌에서는 자꾸 거품이 너무 많이 나고 뭐랄까 이제 체중이 조금씩 빠지고 얼굴 혈색도 뭐 시커매지고 뭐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이러다가 안 되겠다 가지고 일월에 예약을 했죠. 전화로. 전화를 해서 예약을 해서 이월 십삼일 날 입원을 한 거죠. 그때서부터 착용했는데
바로 당뇨에 대한 자료를 찾고 스스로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서 치료 방법을 바꾸기로 결심한 건데요. 인공췌장기 치료로 바꾸고 난 뒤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토록 애를 태우던 혈당 관리가 안정을 찾은 건데요.
평균치로 내려오잖아요.
불안함에 하루하루를 보내던 지난 일 년이 그저 아쉬울 뿐이랍니다.
오월 달. 유월 달은 제가 좀 바쁜 일이 많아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수치 나오는 거 보면 어떠세요?
기분 좋죠.
어.
얼마나 기분 좋아요. 네? 제가 제 노력도 있지만은 노력의 대가로다가 이게 나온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직장인들은 성과가 좋잖아요. 성과, 성과라 그러잖아요. 이, 이런 거 보면서 아, 이런 성과를 보인다는 건 나름대로 이 뿌듯함을 느끼죠. 네? 그래서 가끔씩 이거 처음에 이거 많이 봅니다. 처음에 내가 입원할 때하고 야, 이게 뭐 막 중구난방으로 막 했는데 야, 요즘 들어서는 내가 야, 이 정도 관리하고 어떨 때는 저혈당도 오고 야, 괜찮아졌다. 그래가지고 동안 한 잔 해다.
아니, 그런데 지금 뭘 드시려는 건가요?
아,
설마 인스턴트 커피?
달달한 믹스커피를 한 잔 해야 오늘 기운도 나네.
당뇨 환자들이라면 특히나 피하기 마련인 인스턴트 커피를 자연스럽게 타서 마시는 노재경 씨. 사실 인공췌장기 치료로 바꾸고 난 뒤 변화 중 하나라는데요. 하루 한 잔쯤은 이렇게 동료들과 커피를 즐겨도 문제없답니다.
처음에 저도 낯설었어요. 그건 입장에서는 다들 뭐 어느 정도 돼야지 뭐 인슐린 주사, 피하 주사도 막, 막 그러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인슐린 주사를 맞는다는 거는 개념적으로 이, 지금 현재 지금 의학 상식으로는 아니에요. 일반인들 의학 상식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저 전문적으로 좀 들어가 가지고 조금 여러 가지 뭐 검색을 하고 해보니까 어 이거 맞다. 요즘 뭐 제가 내가 선택하는 세대 안에 누가 권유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예? 병을 키우는 것보다는 내 병을 내가 얼른 해서 다스려야죠. 다스려야죠.
노재경 씨의 이런 당뇨 치료 방법은 종종 사람들의 관심을 받곤 하는데요. 방문객들에게도 열심히 설명을 해주는 노재경 씨.
그러면은 그걸 차고 뭐 맞는 거야, 어디다?
예? 아, 이거 배꼽, 이 배꼽에다, 배꼽 주사해가지고 이걸 그냥 음. 이렇게. 오 밀리미터, 영 점 오 밀리미터 해가지고 딱 찔리면 거기까지는 딱.
유난히 열정적으로 설명해주는 이유는 바로 같은 당뇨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마다 노재경 씨는 기꺼이 적극적으로 홍보대사를 자처하네요.
내 병을 하니까 당뇨라는
음,
아, 다른 사람한테도 도움을 주면 좋은 거 아니야?
거는 도움을 줘야죠. 도움을 줘야죠.
음,
전 또 이게 직장이, 예?
음,
나만 알고 있는 직장이 아니라고요. 남한테 이렇게 자꾸 가서 뭔가를 얘기를 해줘야 돼요.
음, 음, 음.
잘못되시면 안 되잖아요.
한눈에 보기에도 가벼워 보이지 않는 짐들을 척척 들어 정리해 나서는 노재경 씨. 지금 이 모습 늘 피곤했다는 분이 많나요?
아우, 그전에는 이거 몇 개 하면 그냥 허리도 뻐근하고 피곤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거 한, 한 백 개 정도? 이렇게 옮기는 것도 백 개 정도씩 간단하게 합니다. 그전에는 백 개 하면 아우 힘들고 그랬는데 이걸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 조합원님들이 다들 편하거든요.
하루 백 개도 거뜬이라 어째 좀 무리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그만큼 체력이 좋아졌다는 얘기겠죠?
날아다니는 거죠, 막. 뭐 제가 체력적으로 보면 한 사십 대 초반 체력 같아요.
뭔가 체력이 회복되셨으니 바라는 게 더 있으시.
네. 아, 바라는 건 없어요. 그냥 지금 뭐 골프도 하는 거 그거 하고 뭐 춤, 댄스 좀 더 해가지고 좀 인생을 좀 후반기 인생을 좀 잘, 좀 아름답고 멋있게 좀 살아보고 좋겠습니다.
표정에서부터 활기가 넘치고 밝아 보이는 오늘의 주인공 노재경 씨. 늘 지금처럼 앞으로도 쭉 건강하세요. 당신의 멋진 인생의 이막을 응원합니다.
네, 방금 보신 화면에 사례자분 경우를 보더라도요, 당뇨하면 합병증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교수님, 이 참 무섭고도 지긋지긋한 합병증, 이 합병증은 왜 생기는 걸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합병증 생기는 원인도 잘 알아야 되는데 그것도 사실은 영양실조 때문에 세포가 죽어버린 거거든요. 어, 오늘 저, 이, 저, 산에 올라가는데 보니까요.
다른 아카시아 나무는 다 초록색인데 저 나무만은 아주 노랗게 뭐 단풍까지 벌써 들었어요. 어, 유월 달에 말이죠. 저 현상을 뭐라고 하냐면 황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수목하는 사람. 저 원인은 밑으로부터 뿌리로부터 영양분이 안 올라와 가지고, 어, 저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우리, 우리 몸도, 어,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받고 살지 못하면은 이게 삐뚤어지죠. 그래서 파괴돼서 화에서 똑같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시죠. 당뇨병의 그 발생 원인을 보면요. 아까처럼 음식을 먹고 소화되는 포도당 같은 영양분들이 인슐린작용에서 피 속에도 인슐린작용이 우리 몸의 세포로 들어가서 힘과 살로 돼야 되는데, 어, 아까처럼 췌장에서 인슐린 적게 나오면은 동화작용이 안 되니까, 어, 힘도 빠지고 또 살은 저 췌장을 망가, 췌장 망가지만 살도 망가져가지고 눈도 멀고 콧밥 나빠지고 모든 몸이 이게 영양실조로 파괴되는 병. 그것이 합병증인 거죠. 그 원인은 췌장에서 인슐린이 잘 안 나온 것이 음식을 작게 먹어서 그러나 많이 먹어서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당뇨병의 합병증 원인은 바로 췌장에서 인슐린이 적게 나온 것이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교수님, 합병증 예방이야말로 이 당뇨 치료의 핵심이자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앞서 말씀하셨던 인공췌장기 치료의 경우는 어떨까요? 합병증 예방 효과가 있을까요?
네, 굉장히 있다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국에 나온 어, 아주 유명한 연구 결과인데요. 천사백사십 명의 당뇨병 환자에 대해서 스물아홉 개의 미국 당뇨센터 공동 연구했는데, 아, 절반은 기존으로, 어, 지속성 인슐린 치료, 지, 어, 주사를 맞는 걸로 했고, 절반은 적극적 인슐린 치료, 인슐린 펌프 치료와, 어, 하루에 선, 세네 번 맞는 치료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그룹 나눠가지고 칠백이십 명씩 십 년간 합병증 차이가 있는가를 봤더니, 그 노말, 놀랄만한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십 년 후에 다음 슬라이드 십 년 후에 봤더니, 어, 이렇게 적극적 인슐린 치료, 인슐린 펌프를 포함한 적극적 인슐린 치료한 경우에는 망막증이, 어, 이 비적극적 치료, 옛날처럼 인슐린 주사 맞고 하는 것보다도 육십삼 퍼센트가 줄어들었고, 신장합병이 오십사 퍼센트가 줄어들었고, 신장합병이 육십 퍼센트 줄어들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밝혀져서, 이 연구 밝혀진 다음에, 아, 당뇨병 합병증은 좋은 치료를 선택하면 회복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전 세계 의사들이 알기 시작했죠. 그래서 인슐린 펌프 달면은 합병 예방한다는 건 전 세계로 아주 잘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네, 예방 효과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당뇨 초기를 이미 지나서 합병증으로 고생을 하고 계신 분들의 경우는 어떨까요?
어, 그러니까 합병증 한꺼번에 확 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조금 왔다 할지라도 그때 치료 잘하면 그만큼 하고 끝날 수도 있죠. 한번 그림을 보시죠. 이게 이제 디씨씨티에 나와 있는 경-, 경우인데, 기존의 인슐린 치료와 인공췌장 치료 똑같은 기간 동안에, 어, 한 구 년 육 개월 동안 해봤더니, 기존의 치료할 때는 눈의 망막증이 계속 증가하죠. 그러나 인공췌장 치료는 조금밖에 증가하지 않아요. 그만큼 합병이 예방되는 거니까, 합병이 있다 할지라도 그렇게 금방 오는 거 아니니까 저 인-, 저 합병이 예방되는 치료하면 그만큼 예방이 되고, 어, 좋아지게 되는 것이죠.
네, 당뇨 알아야 낫는다 앞으로 본인의 당뇨에 관한 궁금증이나 혈당 극복 노하우가 있으시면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전화는 공이 삼일팔 이이칠오, 삼일팔 이이칠오고요. 문자는 샵 삼칠칠이 번입니다. 네, 문자 사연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떤 사연들, 어떤 이야기들 있을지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뒷번호 삼공구오 님입니다. 시어머님이 당뇨이신데 정말 관리를 안 하십니다. 관절이 아파 운동도 못 하시고 옥수수, 떡 같은 탄수화물 위주로만 드십니다. 혈당 때문에 입원까지 두 번 하셨는데 이렇게 관리 못 하시는 분들도 인공췌장기 치료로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수님, 아무래도 본인 관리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본인 관리가 안 되는 분들의 경우에도 인공췌장기 치료가 효과가 있을까요?
음, 근데 이게 본인 관리라고 하지만 본인이 그냥 무조건 혈당만 떨어뜨려 하고 안 되면 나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당뇨병 원인은 뭐 많이 먹어서 된 것도 아니니까 사실은. 어, 그런 데서 상당히 당뇨병 원인을 잘 아는 환자나 의사들은 치료를 잘하게 되는 것이죠. 인공췌장 치료는 혈당이 높거나 낮거나 관계없이, 음식 종류에 관계없이 당뇨병의 그 우리의 에너지를 우리가 사용하는 근본 원인을 없애주는 거니까, 아, 이런 경우에도 큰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 당뇨병 본인이 관리한다는 것도 관리해가지고 좋아지면 열심히 하는데 관리해도 안 좋아지니까 뭐 이런 얘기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당뇨병 원인을 잘 알고 환자들이 좋은 치료를 잘 선택해야만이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인공췌장기 치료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한번 짚어주시죠.
네, 인공췌장 치료를 주의할 점은 이제 잘 알아야 되니까, 어, 첫째, 한 일 주나 이 주 정도 꼭 입원해서, 아, 이 인공췌장 치료는 어느 의사가 다 하는 것이 아니고 좋은 치-, 이제 잘 훈련된 의사만 하니까 그걸 잘 알아야 되고, 한 그, 어, 교육 간호사도 조-, 좋은 교육 간호사 잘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교육이 꼭 필요하다는 걸 알아야 되고, 식사는 가리지 말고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당뇨병 원인이 없어지니까 충분히 기존 식욕으로 제한된 식사가 되면 어, 아주 상당히 좀 별로 좋지는 않죠. 그래서 잘 먹으면 혈당이 정상되니까 영양 잘 먹고, 그다음에, 어, 동화정을 잘하기 위해서 그 식후에 규칙적 운동하는 게 좋고, 술, 담배, 간식은 멀리하는 게 좋고, 혈당을 자주 체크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노력한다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환자 자기 당뇨병을 잘 알고 거기에 잘 맞춰서 해야 되는데, 어, 이런 방송을 통해서, 어, 당뇨병을 잘 이해하면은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당뇨 환자들의 우울증 위험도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당뇨병이 일상생활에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언제나 불안에 떨 수만은 없겠죠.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당뇨 탈출의 희망을 꿈꿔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최수봉 교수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저희 이데일리 티비 당뇨 알아야 낫는다는 당뇨 천만 시대에 좀 더 효과적인 치료법에 대해서 고민해보기 위해서 마련한 프로그램입니다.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